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STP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좀 위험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기존에 설명드렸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선 그거 먼저 보고 오시고, 결국 이 자리가 이제 살짝 지금 꺾일랑 말랑 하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좀 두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어서 그 부분만 좀 볼게요. 우선 여기는 흐름선이라 그랬죠. 이제 흐름이 끊어지는 자리예요. 흐름이 언제 끊어져요? 저점이 뚫릴 때 끊어집니다. 왜 하필 저점이냐? 원래 저점 고점을 높이면서 가는 게 상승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이 변동성 자체가 커서 그랬지 실질적으로 저점 자리들은 안 깼었기 때문에 이번에 뭐 이슈가 있고 문제가 있어도 어느 정도 버틸 요량이 있었지만, 이제 여기가 꺾이게 되면 저점 고점을 높여야 상승 파동 탄력을 유지할 수 있는데 깨지게 되는 순간부터는 상승 파동이 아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서부터 흐름이 좀 끊어지는 자리라서 이제 좀 위험해지기 시작을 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물론 희망적인 얘기 듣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알 건 아셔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조금 깨지기 시작을 한 그런 상황이라서 더 예의주시하시면서 지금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 가지 요건이라고 표현하기보다 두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는데, 우선 체크 포인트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선 이게 확실하게 깨진 게 맞냐 아니냐를 먼저 좀 판가름하는 게 중요해요. 우선 지금 살짝 깨고 있는 상황인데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면, 이론이랑 실전이랑 제가 다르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드려요. 그래서 이론은 이렇게 중요 자리가 있으면 진짜 0.001원도 건드리면 안 된다가 맞는데, 이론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지만 실전은 좀 다릅니다. 왜냐면 실전에 있는 변수를 이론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결국에는 어차피 서로 뺏고 뺏기는 싸움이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보면 뭐 물론 현물 같은 경우에야 뭐 이 투자금이 막 이쪽 저쪽에서 막 부동산 자금 들어오고 뭐 주식 자금까지 들어와서 전체 파이가 커지면야 뭐 서로 이득 보는 싸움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건 원론적인 얘기고 실질적으로 들어오면 서로, 서로 뺏고 뺏기는 싸움에 더 가깝다라고 봅니다. 그럼 결국엔 어쨌든 여기서 이런 자리들이 있으면 물량을 털어야 나중에 올릴 때 각계 전투를 안 하기 때문에, 개인들은 다 각계 전투 하잖아요. 여러분들 뭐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100원에 팝시다 이러고 쥐고 있지 않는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물량들이 다 각계 전투하는 물량들을 어느 정도 털어내 줘야 끌어올릴 때는 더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이걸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의 고래와 뭐 세력이라고 한번 해봐요. 그러면 여기 자리에서 이론상으로 사람들이 여기가 중요 자리라고 다 생각하고 있어요. 이미 저점 자리. 여러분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여기가 중요 자리라고 생각하고 손절 라인 걸어두고 스탑 로스 걸어두면 오히려 역이용해가지고 일부러 살짝 털고 움직이는 움직임들이 실전에서 되게 비일비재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속임수를 좀 걸러내는 팁은 여기서 좀 이격이 벌려지는지 보시는 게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고, 감이 잘 안 오시면 선 딱 그어 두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려 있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양봉 말아야 됩니다. 깨트리고 바로 양봉을 못 만들고 추가 음봉 하나 더 떨어지려고 하면 그때부터는 진짜 이탈이라고 봐야 된다. 그래서 요 속임수 걸러내는 방식 하나 좀 기억을 해두시고, 지금 오늘 음봉 만들어주고 나서 내일 추가로 음봉 마감을 하게 되면 이건 끝났다라고 봐야 됩니다. 당분간은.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고, 만약에 오늘 음봉 만들었는데 내일 양봉 만들어주면서 여기 살려. 그러면 이건 속임수 파동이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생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이제 추가로 이 속임수까지 감안해서 봤는데도 불구하고 깨지기 시작을 했다면 다음 자리는 한 4, 50원 정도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1차적으로는. 그래서 여기 자리를 지금 결국 못 살려내면 우선 여기 저점까지 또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반토막까지는 아니지만 한 지금으로부터도 3분의 1토막은 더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가 꺾이면 우선 여기까지는 가능성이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미리 인지를 좀 하시면서 보시고, 이래서 손절을 좀 짧게 짧게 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미 이런 종목들을 위해서 설명드릴 때 이 자리가 꺾일 때 정리하시라고 이미 영상들이 있어요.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게 항상 앞으로도 좀 짧게 짧게 치는 버릇이 더 중요하니까 이거 기억하시고, 다만 너무 지금 오늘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서 그래도 희망적인 게 없느냐라고 물어본다라고 하면 한 가지 희망을 걸어볼 건 있긴 합니다. 물론 대응은 대응대로 하셔야 돼요. 대응은 대응대로 손익비 맞게 짧게 짧게 커트 치시는 게 맞는데, 어차피 물리신 분들 솔직하게 말하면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여기서 지금 손절 치라는 데서 못 쳤다? 지금 이제 와서 손절 안 합니다. 왜? 어차피 여기까지 떨어진 거 이제 손절해봤자 아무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은 계속 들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한 가지 희망적인 거 설명을 드리면, 얘가 잘못됐다라고 해도 문제가 될 만큼의 물량 떠넘기기 작업, 설거지 작업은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물론 어디까지 예상일 뿐이지만 이게 설사 고점이어가지고 고점이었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폭탄 껴안고 다 죽을 거 아니란 말이죠, 결국에는. 그러면 뭐 누군가 어쨌든 이걸 자기가 폭탄 껴안고 죽을 게 아니라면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데, 보통 물량 떠넘기기, 그러니까 지금 최악의 상황을 일부러 가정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된다라는 게 아니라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한 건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물량을 떠넘긴 흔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쨌든 열심히 갑자기 끌어올려가지고 막 일반 사람들한테 물량 다 떠넘기고 나온 이런 흔적들이 있어야 되지, 그 흔적은 없어요. 지금 봤었을 때 거래량이 보통 역대급이 크게 터져요. 이게 물량 떠넘길 때 순식간에 끌어올리는 척하면서 막 이렇게 간질간질하게 사람들한테 희망 줘놓고 팡 하고 물량 터뜨리면서 다 던져버리거든요, 이게. 근데 그런 움직임은 지금 나온 게 없기는 해서, 물론 여기 자리에서 이제 살려가지고 속임수 주고 끌어올리는 파동이 지금 제일 좋기는 한데, 그나마 희망적인 건 물량 떠넘긴 흔적은 아직 보이지가 않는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선은 아예 반등이 안 나오진 않을 거라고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종료 자리가 꺾이면서 시간이 한참 delay가 되고 한참 더 겁을 주고 움직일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에 대한 단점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물량 떠넘긴 흔적 자체는 아직은 없기 때문에 한 번은 강하게 반등 자리를 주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본전에서 빠져나오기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한 번은 반등 자리 주면서 물량 떠넘기기 작업을 하더라도 아직 그 흔적이 없기 때문에 반등 자리는 분명히 줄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제 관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고, 낙폭 나올 때 지금 한 번에 꺾었기 때문에 중간에 사실상 매물 자체는 별로 없어서 여기서 되도록이면 더 이상 겁 안 주고 끌어올리는 게 제일 베스트고, 깨지게 됐었을 때 4, 50원까지 떨어지게 됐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한 번만 반등 불씨만 한 번만 세워주면 순식간에 일시적인 급등은 만들어주면서 다음 큰 거래량이 하나가 터질 때까지의 반등은 만들어줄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오늘 여기서의 이제 정리는 될 수 있으면 커트는 칠 수 있을 때 짧게 짧게 치는 게 중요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제부터는 속임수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게 지금 중요하다. 다만 꺾이면 정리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여러분들이 어차피 정리 못 하실 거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을 마지막으로 걸어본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가 됐든 4, 50원 자리가 됐든 어찌되었든 아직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이라고 보이는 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반등을 주면서 물량 떠넘기기가 나오더라도 하나의 이런 거래량이 크게 터진 움직임 하나가 나올 수가 있다. 그 시점에 잘 탈출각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이 나온다라고 혹시나 하던지, 뭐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던지, 아니면 뭐 변수가 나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